요즘 어딜 가나 북적북적한 이 느낌 너무 좋습니다. 진짜 코로나가 끝난 느낌인데요. 여기서 기쁜 소식 하나, 부산의 축제들이 돌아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역동적이고 재미있는 축제들만 쏙쏙 골라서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이쪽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부산 원도심 골목길 축제. 동구, 중구, 영도구, 서구 4개 지역구별로 다양한 이벤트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저는 먼저 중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저기 딱 적혀있네요. 제7회 부산 원도심 골목길 축제. 사람도 좀 많은 것 같고 저기서 뭐 하는 것 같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중구 일대를 거닐며 미션을 수행하라.
반갑습니다. 저는 오른쪽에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미션 하시면서 스탬프 찍으시고 하시면 되시는데요. 첫 번째 미션은 저쪽 웃음 등대 가셔서 사진 찍으시고 스탬프 받으시고 이제 이동하시면 돼요.
아, 스탬프만 받으면 되네요.
네.
어렵지 않네요.
네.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지역의 유명 먹거리를 즐기기 위한 스탬프 투어. 중구 대표 관광지 4곳에서 주어진 미션을 완벽히 수행해야만 합니다.
요래 광장에서 웃음 등대와 사진 찍기 갑시다. 오케이.
둘, 셋. 다들 사진 찍기 삼매경에 푹 빠진 모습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일단 가족끼리도 이렇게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가족끼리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밖에 야외에 나오신 게 좀 오랜만이신 것 같아요.
<laughs> 예, 너무 오래간만이죠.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못 나오고 있다가 이제 가족끼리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이런 좋은 행사가 있어서 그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오늘 스탬프 다 찍어야 된다 그러는데 잘할 수 있겠어요?
네.
잘할 수 있겠어요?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열심히 해서 또 아이들하고 이렇게 또 좋은 기억 남기고 또 이런 행사들이 또 자주 있으면 조금 더 자주 찾아뵙고 이제 가족도 편안하고 이제 바깥으로 도시도 좋아지고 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저도 미션 해야 돼. 사진 한번 찍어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혼자 와가지고. <laughs> 네네네네네. 김치!
하나, 둘, 셋.
사진 찍어와.
드디어 첫 도장과 동시에 새콤달콤한 맛이 일품인 부평동 냉채족발 확보 완료.
찍어요. 냉채 족발 주는 겁니까?
두 번째로 향한 곳은 부산 서민들의 애환이 녹아있는 중앙동 40계단.
40계단 미션 오케이. 좋았어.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저희가 랜덤으로 지정한 장소에 가셔서 채팅방으로 들어가는 미션에 대한 비밀번호를 알아내시면은 들어가실 수 있는 그런 미션입니다.
이야, 시대를 담은 동상. 야, 이거 기가 막힙니다. 이거 뻥튀기 아저씨. 저도 옛날에 구포시장에서 이거 뻥이요 해가지고 옆에 흘린 거 많이 주먹고 이랬는데, 아, 옛날 생각나네요. 이 동상은 아니고 여기 있네. 제가 찾는 동상 저기 있습니다. 아코디언 키는 아저씨. 아, 이거 드디어 찾았습니다. 아코디언 켜는 사람, 저 아코디언 플레이어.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40계단 미션 성공! 오케이.
추억의 사진과 함께 멘보샤 어묵 도장 획득.
역시 델로
이번에는 아트시네마에서의 감성 이벤트를 즐겨볼 차례입니다.
한 달 후에 나에게 쓰는 편지. 붙임. 오케이.
감성까지 쾅쾅! 드디어 마지막 미션 장소, 먹거리가 가득한 비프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야, 마지막 스탬프 드디어 찾았습니다. 아, 좋다. 마지막 스탬프. 안녕하십니까.
행사 중에 찍으셨던 사진 있으실까요?
네네네.
네, 사진 있으시면 저희 SNS에 태그해 주셔가지고 올려주시면 됩니다.
중구를 여행하며 찍은 나만의 스팟 사진을 SNS에 공유만 하면 마지막 도장까지 획득 완료!
미션 완료! 아, 요거 다 냉채족발 사라다빵에 명란 파스타, 멘보샤, 어묵까지 용두산 공원에 받으러 가겠습니다. 바로 고!
원도심 중구의 맛을 즐기러 용두산 공원으로 향해봅니다. 야, 알차다 알차. 냉채 족발부터 사라다빵까지 원도심을 대표하는 먹거리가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야, 4개 스탬프 다 받으시고 이제 식사하시는 거죠?
네.
<laughs> 오늘 예, 직접 도시니까 어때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네, 오늘 진짜 너무 만족도 짱이에요. <laughs> 진짜 만족해요.
아,
이런 부산 골목도 보니까 부산 너무 아름다워요.
응. 아, 오늘 그러면은 직접 돌아본 우리 부산 중구의 이 아름다움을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베트남어로요?
아, 베트남어로 해도 될 것 같아요.
한국어로.
한국어로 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부산에 오세요.
오세요.
<laughs> Welcome to 부산.
재밌어요. Welcome to 부산.
박상현 맛칼럼니스트의 푸드스토리 강연과 축하 공연을 보며 중구를 오롯이 즐겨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축제를 만나볼까요? 오랜만에 영화의 전당에 사람들이 바글바글한 이유는 바로 부산국제연극제 때문인데요.
자, 2022 부산국제연극제 돌아왔습니다. 아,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예술 감독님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야, 이제 코로나를 뚫고 이겨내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부산국제연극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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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또 준비하시는데 또 오랜 시간 걸리셨을 것 같은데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작년에 한 80% 정도가 비대면 공연이었다면 올해는 80% 이상이 관객과 직접 대면하는 공연들로 좀 바뀌었죠.
네.
그래서 확실하게 좀 기지개를 좀 펼 수 있을 것 같고 주저없이 거리로 나오셔서 극장으로 오셔서 마음껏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야, 작년하고 그냥 판이 완전히 뒤집어졌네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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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준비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예술 감독님께서 추천하시는 작품 또 있을 것 같은데요.
개막작인 에쿠스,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명작이죠. 그 외에도 저희 폐막작 귀여운 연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톤 체홉의 단편 소설을 각색한 연극입니다. 또 신체적인 언어도 같이 겸해서 하기 때문에 아마 또 새로운 재미가 있을 거라고 보고요. 호흡을 바로바로 느낄 수 있는, 아마 현장을 뜨겁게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뭐 이야기만 들을 때 너무 이제 기대가 되니까 저 저도 제 눈과 귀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19일까지 진행되는 제19회 부산국제연극제에서는 개폐막작 이외에도 우리나라 및 세계 각국의 우수한 공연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너 도대체 이 집에서 하는 게 뭐야? 어?
부산국제연극제의 또 다른 묘미. 이곳에서는 국내 유명 거리극의 다양한 장르 연극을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는데요. 전통과 퓨전 국악의 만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공연이 펼쳐집니다. 오랜만에 거리 공연에 퍼포머도 관객도 모두 신난 모습이죠? 희귀동물과 함께하는 마술 쇼쇼쇼! 예상을 벗어나는 놀라운 퍼포먼스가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합니다. 여름밤 신비로운 추억까지 안고 갈 수 있겠어요.
야, 오랜만에 공연 보신 것 같습니다. 좀 어떠셨나요?
거의 연극제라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우리 친구는 어땠어요?
저는 아이 태어나서 첫 번째로 연극제를 본 거라.
아, 태어나 처음으로 지금 연극제를 지금 보는 겁니까?
네.
그래서 어땠습니까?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우리 아버님 좀 어떠셨습니까?
아, 뭐 맨날 집에 있다가 오랜만에 나왔는데 이런 행사가 있는지도 모르고 지나가다 봤는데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았고요. 아, 진짜 지금도 지금 벌렁벌렁 하는 게 <laughs> 이런 공연들 많이 앞으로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아, 저도 이 기분 쭉 이어가지고 저녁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 행복하시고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부산의 축제는 돌아오고 있습니다. 집에만 계시지 말고요. 밖으로 나오셔서 부산 축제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동안 시끌벅적한 축제가 그리웠던 분들 많으시죠? 이제 거리로 나가 마음껏 부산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